그 사채업자의 선이자 같은 거죠. 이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뗍니다. 하면서 주잖아요. 이번에 이제 원천징수가 나옵니다. 이것도 이제 세금과 관련된 거죠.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국가, 회사, 그리고 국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 얘는 이제 회사원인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회사한테 월급을 받죠. 예를 들어 내 월급이 백만 원이에요. 그럼 매달 백만 원이 입금되나요? 아니죠. 구십이만 오천칠백육십 원 이렇게 입금됩니다. 그 돈은 어디 간 거죠? 얘가 떼가지고 국가한테 낸 거죠. 세금으로 미리. 그걸 뭐라고 그래요? 처음부터 뗐다고 그래서 원천징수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대로 치면은 내가 백만 원을 받고 그것을 일 년간 모은 다음에 국가한테 소득세를 계산해서 내야 되는 게 정석적인 그 논리 흐름일 거예요. 나는 월급을 백만 원씩 십이 개월 받는다. 그래서 천이백 나오고 연말에 사장님이 상여금으로 삼백만 원 줬다. 그래가지고 천오백만 원. 요렇게 연소득이 확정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세금을 계산해서 그 다음에 내는 거. 요게 이제 바른 모습일 텐데 이렇게 하면 이제 뭐랄까 복잡하잖아요. 일단은 이 회사가 회사원이 백 명이라고 봐요. 그럼 국가 입장에서는 백 명한테 지금 세금을 받아야 돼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회사가 백 명치를 한 번에 주는 게 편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지금 사후적으로 걷어가면요, 이 많은 국민들이 이제 다 써버릴 거예요. 세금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원천징수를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냥 떼가잖아요. 처음부터. 그게 사채업자의 선이자 같은 거죠. 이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뗍니다. 하면서 주잖아요. 미안하지만 국가한테는 사채업자가 선이자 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나중에 못 받을까 봐. 여러분 연예인들이 돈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은데 나중에 파산하고 그러잖아요. 걔네들이 이런 세금 생각을 안 해서 그래요. 걔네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번에 월급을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 한 달 일해가지고 천만 원을 벌었어. 그럼 이게 다 지 돈인 줄 알아요. 그 얘네들은 원천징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원천징수가 없고 그 사업소득자들은 예를 들어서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돈을 받았어. 그러면 이것이 <laughs> 너무 디테일한데 매출이 오억을 넘느냐 넘지 않느냐에 따라서 오월에 내거나 유월 내지 칠월에 내요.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이때 번 것을 다음 해에 여름에 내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으로 이십사 년도 일월에 수입이 겁나 많이 들어왔어. 이거에 대한 세금을 일 년 반 뒤에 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생각을 하고 다 써버려. 그러면 이제 일 년, 일 년 반 뒤에 엄청난 세금이야. 근데 낼 게 없어. 그러니까 파산하는 거야, 얘네들이. 예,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회사원들은 미리 떼가는 거죠. 미리 떼가는 거죠. 미리 못 쓰게. 못 쓰게 그냥 미리 떼가지고 국가한테 납부시키고 이렇게 하는 거야. 하여튼 간에 이게 원천징수입니다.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 넘어.